저는 저 최치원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나이는 뭐 육십이 세인데요. 아, 영사기사 생활한 지는 한 사십칠 년, 서울서만 한 사십 년 했습니다. 시골 가서 그냥 오손도손 그냥 뭐 재밌게 살고 싶은 그런 욕망이 있었는데 그게 안 되더라고. 그게 벌써 아마 그번 한, 한 사십 년째 지금 이제 된 것 같아요. 그래요.
서울이란, 나에게 서울이란 <clears throat> 친하지 않은 가족 같은 곳? 가족 같은 관계?
저에게 서울이 어떤 모습이냐고 하면 어, 그 속도가 너무 가속도가 급하게 너무 무리하게 붙어있는 상황이고 이것을 멈추기도 어렵고 또 그 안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그 가속도를 이겨내기도 너무 힘든 그런 어려움에 처해 있는 상황으로 보여집니다. 저에게. 어, 일할 수 있는 곳, 일이 있는 곳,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벗어나지 못하고 살고 있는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.
어, 제가 하고 있는 이 일에 있어서 이 일에 있어서 서울이 아니면 할 수 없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서울에서 꼭 해야 하는 일.